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율촌화학 종목 볼게요. 자, 올라서 기분은 좋은데 이 종목의 본질적인 모멘텀은 파우치 필름이에요. 근데 이 이차전지 업종이 이런 큰 상승을 만들 만한 재료는 자, 현 시점에서는 아니기 때문에 이 상승 좀 의아할 수밖에 없는 상승이란 말이에요. 그럼 우리가 모르는 어떤 그 이유는 분명히 있을 거고, 이런 상승 이후에 자, 꼭 꼭 큰 호재 하나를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갑자기 터뜨리면서 아, 이것 때문에 올랐구나라는 걸 알 때면은 이미 이때는요 거래량 딱 잠궈버리면서 급등이 이렇게 나와버리기 때문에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고, 결국 마지막 물량 딱 털어낼 때 그 꼭대기에서 매수하고 물려버리는 걸 제가 너무나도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역사를 공부하는 건 아, 옛날에는 이렇게 살았구나, 뭐 이런 전통이 있었구나, 이러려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과거를 통해서 자, 미래를 예측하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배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 이 파, 어, 배터리 파우치 필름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정말 독보적이고 뭐 엘지 엔솔에도 이렇게 납품하면서 소재 국산화에 정말 앞장서 있는 정말 좋은 기업인 우리 율촌화학이지만 실적이 자, 적자 전환하고 시장 관심에서 이렇게 좀 소외되면서 이렇게 갭하락도 나오고 적은 거래량으로도 이 갭을 다시 한번 이렇게까지 메꿔가면서 백이십일 선 또 저항 맞고 이런 식으로 자, 저항 맞고 다시 조정과 뭐 바닥 다지기를 한 과정 끝에서 자, 이렇게 이평선들이 전부 수렴한 바로 이 자리에서 곧바로 발산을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자, 시장 관심이 쏠리게 되고 이런 차트에서 항상 기회를 받던 시장 참여자들이 슬금슬금 접근을 하기 시작하고 있는데, 자, 여러분, 어, 우리 이 율촌화학 신동윤 회장이 농심의 이 신동원 회장과 쌍둥이 동생이에요. 이 농심 이사회 구성원으로 같이 있거든요. 지금 뭐 이런 계열사 분리 가능성도 조금 거론이 되고 있는데, 자, 농심 자산 오조 원이 넘는 정말 대기업이죠. 이 농심 그룹에서 농심과 율촌화학이 이 핵심 계열사로 꼽히고 있습니다. 자, 지주사인 농심 이 홀딩스 어, 지분을 우리 율촌화학 신동윤 회장이 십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요. 자, 여기에 우리가 조금 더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. 이거 자세한 내용 이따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건데, 어제는 지금 차트 보시면 그 업황에 힘입어서 정말 좋았던 옛날의 이 시절, 이 과거의 영광을 뒤로 하고 지금은 세력이 갖고 놀기 좋은 종목. 자, 삼만 원을 갭으로 이 자리에서 딱 깨버리고 다시 저항선이 이렇게 되어버렸죠. 자, 두 번의 이런 돌파 시도 끝에 저항에 가로막히고 다시 한번 이렇게 바닥을 좀 다지다가 자, 전저점을 또 한번 이렇게 깨버리면서 이렇게 기간 조정이나 뭐 가격 조정까지 굉장히 주면서 개미를 털어내는 모습이었는데, 곧바로 이렇게 삼만 원 돌파를 딱, 아 여기죠. 딱 삼만 원 돌파를 하고 안착까지 시켜놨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 정말 눈물의 손절까지 다 때리게 만들어 놓고 이런 걸 반복을 하면서 확실히, 자, 이게 단순히 뭐 호재나 악재를 동반한 이런 주가, 자연스러운 주가 흐름이 아니라 어떤 그 세력의 의도가 투영된 핸들링이었다는 거고, 물론 이 종목이 뭐 기업가치, 기본적인 기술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기대감만으로도 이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도 포인트지만, 지금 이 이차 전지라는 모멘텀이 이전 같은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세력이 쥐고 흔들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고요. 이런 뻔한 세력의 의도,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이 패턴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, 자, 이 자리 수익을 정말 평소보다 크게 볼 수 있는 기회라는 것도 캐치를 하셨을 겁니다. 자, 그런 포인트는 우리가 뭐 세력처럼 이 종목을 쥐고 흔들지는 못하겠지만 세력의 의 의도를 알고 좀 따라가서 수익을 크게 챙겨갈 수는 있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미 어느 정도 눈치를 챈 투자자들이 슬슬 들어올 만한 그 시점이기 때문에, 자, 앞으로 지속적인 이런 흔들기 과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걸 기회로 삼고 정말 손실, 어, 손실 중이신 분들도 최대한 이 손실 없이 오히려 평단가에 따라서는 확실하게 큰 수익으로 이탈할 수 있는 그 기회 한 번을 이 자리부터 잘 잡으셔야 한다. 자, 그 기회를 만들 호재 하나가 제가 아까 그 지분 관련해서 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나올 주가 흔들기라든지 뭐 찌라시 뉴스 이런 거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가져온 호재 정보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정말 불안해하지 않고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딱 이렇게 해왔어요. 자, 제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중요한 내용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, 자, 영상에서 직접 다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. 저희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, 자, 율촌화학이라고 적어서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, 자, 이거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뭐 제가 직접 문자 남겨주셨다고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, 자, 여기 오 번 페이지에 제가 확보한 호재 내용 적어놨는데 이것도 이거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매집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여기에다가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고요. 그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최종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여기 적혀있는 호재가 딱 터지면서 이렇게 어, 큰 파동이 나올 텐데 그냥 이렇게 올리겠습니까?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자, 올라가는 이 과정 속에서 추가적인 흔들기 이후에 최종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겠죠.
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, 자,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주석 하나하나 다 달아가지고요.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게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자, 그걸 모르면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흔들어 버릴 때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좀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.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대신 여러분들 자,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어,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 뭐라고요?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다. 그러니까 정확한 매수가, 매도가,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종목명 율촌화학 간단하게 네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. 어, 지금이라도 어, 눈물을 머금고 뭐 손절을 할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 어, 포기할 때 아니고, 그렇다고 막연한 기대만 가지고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 나 어차피 수익 중인데 뭐 라는 생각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욕심 부리다 자, 놓치게 되면 그 뒤에는 영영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좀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시장 관심이 쏠려 있는 만큼 왜 오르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앞으로 뭐 이미 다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이슈, 뭐 재탕 뉴스 이런 거 띄우면서 이런 거 많이 나올 거거든요. 그런 거에 여러분들 같이 흔들리지 마시고 정확한 호재 내용 여기 오 번 페이지에 적혀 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다. 이 찐 호재와 함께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올 우리 율촌화학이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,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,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가지고요. 자, 수익도 확실하게 좀 챙겨가시길 바라고요. 이 종목 비중 잘 맞게 대응하에 가시면서 여러분들 자, 일부는 좀 단타 수익도 챙겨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주 준비했습니다. 자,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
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어려운 장이지만 저와 함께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여러분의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